2장 송두리째 변하는 것은 없다. 블로깅은 한 가지 변화가 어떻게 훨씬 더 큰 영향을 끼치는지를 보여준다. 우리는 가장 드라마틱하게 세계를 변화시킬 것이 바로 블로깅과 대화 마케팅이라고 확신한다. 송두리째 변하는 것은 없다. 혁명은 보통 말없이 조용히 시작한다. 대다수의 기업들이 블로깅을 무시해왔다. 그들은 블로깅은 그저 잠깐 지나가는 유행이거나 진중한 기업들에게 중요치 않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기업에서는 숫자가 모든 것을 대변하는 경향이 있다. 통계지수들은 블로깅이 잠깐의 유행이 아니며 비즈니스에 있어 블로깅의 중요성은 논리적으로 계속 무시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준다. 기업에서는 이렇게 통계 지수를 이렇게, 숫자가 모든 것을 대변하는 경향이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블로그를 무시할 수 없는 게 검색을 하면은 제일 먼저 뜨는 게 블로그고 또 그만큼 또 블로그가 많은 사람들이 신뢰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시를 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준대요. 덩치 커진 입소문. 블로그의 가장 중요한 측면은 블로그가 대화 채널이라는 것이다. 블로그가 등장하기 전에는 그 어떤 것도 컴퓨터와 이메일이 있는 모든 곳에서 다양한 위치에 있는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하도록 해주지 못했다. 블로그를 통한 대화는 신뢰를 구축하므로 기업들은 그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블로그는 대화를 통해서 많은 신뢰를 구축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업들이 그 블로그를 한다면 진짜 그 댓글 하나하나 그런 거에 대해서 다 적극적으로 이렇게 코멘트를 달아주고 참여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 블로그는 가장 돈이 적게 드는 커뮤니케이션 채널이기도 하기 때문에 몇 센트와 약간의 개인적 시간만을 투자함으로써 수천 수만의 사람들과 접촉할 수 있다고 해요. 기존에는 기업에서 광고를 할 때 되게 돈을 많이 썼잖아요. 근데 블로그를 하면은 이렇게 돈이 많이 쓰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많이 또 절약이 되고 그 대신 개인적인 시간과 열정으로 많은 투자를 해야 한다고 해요.
블로깅의 6대 핵심 사항. 발행이 자유롭다. 누구나 쉽게 블로그를 발행할 수 있고요. 다음, 검색이 가능하다. 주제별, 저자, 책 이름, 그런 거에 대해, 그런 걸로 다 검색이 가능하고요. 사회적이다. 블로그는 블로그스피어로 하나의 사회이기 때문에 사회적이라고 하고요. 바이러스성이다. 그 어떤 정보가 있으면은 그 정보가 뉴스를 통해서 이렇게 전달되는 것보다 블로그를 통해서 전달되는 게 굉장히 크대요. 그래서 바이러스성이라고 하고, syndication이 가능하다. RSS 기능으로 배달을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돼 있고요. 링크가 가능하다. 그 블로그에 링크를 달음으로써 되게 많은 곳에 이쪽 저쪽 다닐 수 있는 그런 거. 3장 입소문이 마케팅을 지배하다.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우리에게 가지는 영향력은 그 어떤 광고나 마케팅 캠페인이 얻고자 하는 것보다 훨씬 크다. 저도 제 친구가 전에 마스크팩을 샀대요. 고무 마스크팩인데 그게 너무 좋다고 저한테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친구네 집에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저랑 어떤 또 다른 친구도 있었는데 그게 너무 좋으니까 너네한테 해줄게 하면서 이렇게 해준 적이 있었어요. 근데 진짜 그걸 하니까 하고 이렇게 다 하고 딱 났는데 피부도 되게 깨끗해진 것 같고 또 되게 촉촉해진 것 같아서 너무 저희가 만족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친구가 이렇게 저는 그 고무팩에 대해서 전혀 관심도 없었고 아예 알지도 못했는데 친구가 그렇게 말을 해주고 또 이렇게 저희한테 사용을 할 수 있게 해줌으로써 전혀 몰랐던 것을 이렇게 사게 되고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또 그 친구가 되게 적극 추천을 했던 게 그 사이트에서 어떻게 사용법을 몰라서 친구가 이거 사용 어떻게 하는 거냐고 그런 식으로 글을 남겼는데 바로 댓글이 달리고 그랬대요. 그러니까 너무 그 사이트가 했던 행동도 너무 재빠르게 해줘서 되게 좋았다고 하면서 이렇게 추천을 해서 저희도 같이 샀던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렇게 지인이나 친구들이 이렇게 말하는 입소문은 굉장히 크다고 해요.
빛나는 폭스. 파이어폭스인데 MS의 인터넷 익스플로러보다 더 간단하고 안전한 인터넷 브라우저라고 여겨지는 파이어폭스는 유통망으로 활용했던 한 블로그에서 독점 론칭한 후 99일 만에 2,500만 건이 다운로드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미국의 제일 영향이 많은 블로그 중에 보잉보잉이라는 블로그가 있어요. 거기로 이렇게 유입을 하는 사람들을 조사를 했는데 그 인터넷 이게 마이크로소프트의 익스플로러보다 파이어폭스로 이렇게 인터넷을 하는 사람이 들어온 경우가 40 몇 프로래요. 그래서 그러니까 인터넷 익스플로러보다 한 2.3% 그 정도가 더 많이 왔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파이어폭스를 이렇게 이용하는 사람은 별로 없지만, 그러니까 미국이나 뭐 그런 데서는 되게 많이 쓴다고 해요. 그리고 또 6개월 만인가? 그 6개월이 지나서는 이 배로 다운을 많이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 블로그만으로 블로그에서 런칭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많은 성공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많은 블로거들은 이 파이어폭스가 열정적인 장소라고 해요.